오늘은 동전과 상자를 이용한 동전팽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상자, 색연필, 가위, 그리고 동전이 필요해요. 상자를 자른 후에 동그라미를 그려서 팽이 모양을 만들어 볼 거예요. 동그라미를 친구들이 직접 그려도 좋지만 집에 있는 동그란 물건을 이용해서 그리면 조금 더 쉽게 동그라미를 그릴 수 있어요. 선생님은 선생님 집에 있는 컵홀더를 이용해서 동그라미를 그려볼 거예요. 한쪽 손으로 동그란 물체를 잡고 따라서 색연필로 쭉 그려주면 아주 쉽게 동그라미를 그릴 수 있어요. 짜잔! 동그라미를 다 그렸다면 가위로 동그라미를 동그랗게 잘라주세요. 동그라미 완성! 그 다음에는 동전을 동그라미 가운데에다가 쑥 꽂아줄 거예요. 그런데 지금은 구멍이 없지요. 동그라미를 집어넣을 곳을 먼저 표시해주세요. 가능하면 가운데에다가 동전을 넣을 수 있게 해줘야 팽이가 잘 돌아간답니다. 그런데 이렇게 근 선을 칼로 잘라주면은 아주 쉽게 동전을 넣을 수 있지만 칼을 사용하는 건 위험할 수 있으니 동전을 이용해서 동전을 넣는 방법을 알려줄게요. 동그라미를 한쪽 손으로 잡고 손에 동전을 든 다음에 열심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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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주세요. 안 넣어진다면 계속 계속. 그 다음 뒤집어서 뒤쪽에도 그 다음 그 자리에 맞춰서 동전을 이렇게 그 자리에 맞춰서 동전을 쑥 넣어주면 짜잔! 동전이 구멍 속으로 쏙 들어간답니다. 보이나요? 이렇게 친구들도 한번 만들어 볼 수 있을까요? 그 다음 한번 우리 만든 동전팽이를 한번 돌려볼까요?
우와, 잘 돌아가네요. 잘 돌리고 싶다면 한쪽 손가락으로는 이쪽을, 그리고 한쪽 손가락은 이쪽을 밀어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뱅글뱅글 잘 돌아간답니다. 이 팽이를 조금 더 멋지게 꾸미고 싶다면 친구들이 좋아하는 그림을 그려도 좋고요. 또 선생님은 여기다가 동그라미를 계속 그려서 무지개 팽이를 한번 만들어줄 거예요. 동그라미를 그린 다음에 열심히 색칠해주면 무지개 모양에다가 동전을 다시 쏙 끼워볼게요.
무지개 모양이에요.
그리고 돌려줍니다. 무지개 팽이 완성! 또 다른 친구들은 이렇게 선을 그어서 팽이를 만들어도 좋아요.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림을 한번 그려보세요. 그럼 우리가 만든 멋진 팽이로 팽이 시합 한번 해볼까요? 그럼 안녕!